조난을 당했다. 잠들지 마, 이 자식아. 여기 잠들면 우린 끝이야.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오빠. <laughs> 오빠. 안녕하세요. 쿠아. 네, 오늘은 이제 쿠키요미가 어, 쓰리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 다른 게임 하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조금 어색한데 어, 그래도 재밌게 잘 봐주세요. 고고! 이곳은 자유롭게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는 곳.
당신이 분위기를 파악하는 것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홀로 유유히 마음 가는 대로 분위기 파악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장. 음, 어, 이렇게 조작하는 거구나. 빈자리 서야겠죠? <laughs> 제이 장.
아, 아, 안녕. 나 와줘서 고맙다네. 예예. 악마왕이 마음대로 세상을 쥐락펴락하고 있어. 세상을 구원할 수 있게 도와줄 텐가?
도와줘야죠. 어,
오. 들어가고? 들어가? 가면 돼? <laughs>
어, 어렵지 않은데요? 줄 <laughs> 세치게 하면 안 되겠죠? <laughs> 아, 계산해주세요. 어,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썩 괜찮게 파악하는 듯. 오케이. 어머나, 늦어버렸어. 살려, 살려. 어씨. 비켜, 비켜. <laughs> 제십일 장. 오늘도 러브레터를 전해주지 못했어. 바람을 타고 가렴. 그에게 전해지기를. 뭐야. 아. 어. <laughs> 아니, 이게 조정이, 조정이 잘 안 돼. 아, 미안하다. 어떻게 하라고? 점프해? 아. 야구 경기가 있는 날이네. 어, 뭐야. 어, 너무 메리어스 아니야? <laughs> 아, 창문. 아, 아니. <laughs> 아니. 아, 수업 나중에 해. 시원한 게 최고지. 아. <laughs> 말이 돼, 이거? <laughs> 아니야, 수업은 복습해. 그냥 이렇게 하자. 어, 이거 어떻게 올려? 어. 어, 어떡해, 죽는다. 얘들아. 아니, 이거 어떻게 올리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laughs> 아니, 올리는 거가 뭔데요? <laughs> 친구, 도쿄에서 잘 지내. 응, 편지 쓸게. 응, 안녕.
어, 뭐야. 달려? 빠빠이. 잘 지내. 즐거워. 나 힘들어 이제. 안녕. <laughs> 언제까지 뛰어 저거를. 그럭저럭 파악하는 듯. 뭐야? 도둑? 도둑 근데 숨겨주면 안 되는데? 도둑 여기 있어요. <laughs> 다운로드 중. 어, 어떻게 빨리 가는데? 아, 못 참아. 아니 이거 어떡해? 저기요. 이러지 마세요. <laughs> 저기, 남대문 열리셨어요, 부장님. <laughs> 이거는 못 참지. 가만히 있었어야 되는 거야? 아, 어, 소... 아니, 소스 부족할 것 같은데? 아, 짠. 정말 귀여운 소야. 응. 뭐야. <laughs> 좋아. 좋아, 점심 먹으러 가자. 배고파. 갑자기 소고기 먹어? 쿠아, 싫어요? <laughs> 아니, 소가 다가와. <laughs> 어떡해? 너무 무섭잖아. <laughs> 뭐야. 아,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laughs> 오늘은 남자친구와 데이트가 있다. 예쁜 거 해줘. 근데 다 안 예뻐 보이죠? 아! 망했나. 이거 아까 야구복 아니에요? 아이고. 야, 야구 보러 가자. 남, 안녕 오빠. <laughs> 야구 보러 갈래? <laughs> 남자친구와 귀신의 집에 갔다. 어, 나 귀신 싫어. 정말 미안해. 어, 뭐야. 어떻게 때렸어? <laughs> 아니, 남자친구 안 와. 아이고. 어떻게 해. 아, 이렇게 해야지. 으, 무서워. 아, 그만 와. 안아줘. <laughs> 아, 오빠 무서워요. 아이고. <laughs> 야, 내가 빠, 때, 때리는 게 빠르겠다. 그치? 다음은 롤러코스터다. 아, 나 롤러코스터 무서워서 못하는데. 예. <laughs> 뭐야? 예. 예. 오빠 눈 찌르고 있는 거 아니지? <laughs> 계산할 시간이야. 두근두근. 아니야, 괜찮아. 어, 오빠 내가 계산할게. 아, 진짜 괜찮아? 삼, 세 번이 한국인 알지? 그럼 먼저 나가 있을게. <laughs> 응.
아, 아, 둘이서? 그래, 같이 하자. 왜 갑자기 왔어? <laughs> 제사십구 장. 조난을 당했다. 잠들지 마, 이 자식아. 오빠! 한파야! 여기서 자면, 여기 잠들면 우린 끝이야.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오빠! <laughs> 오빠! <laughs> 다이어트 중. 예쁜 사진 찍자. 근데 날개 별로 안 이쁜데? 과자나 먹자. <laughs> 거북이는 너무 느려. 아니거든? 하하하. 경주할래? <laughs> 거북이 근데 너무 귀엽게 생겼다. <laughs> 야, 이거 내가 일 등 한 거 아니야, 그냥? 음, 맛있다. 아이고. 음. <laughs> 아무렇지 않은 척. <laughs> 제육십이 장. 안녕하세요. 저는 로봇 안내원이랍니다. 저에게 물어보세요. 사람들은 항상 내가 일하도록 강요합니다. 내가 언젠가 복수할 거야. 아, 아니 근데 복수하는 건 좋은데 그래도 애기잖아. 애기들은 데리고 가자. <laughs> 다른 사람한테 복수해? <laughs> 제육십칠 장. 자, 오늘은 재택근무를 한다. 어... 아, 오늘 유튜브 영상 올려야 되는데, 음... 아, 좀만 쉬다 하자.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제육십팔 장. 안 돼. 느낌이 안 좋아. 못 참겠어. 뭘? 아. <laughs> 몇 가지 설정을 조정해야 되는데 잠깐 기다려주세요. 네. 어, 뭐야. 이 아저씨가 방금 그 아가씨, 아이고. <laughs> 아니, 부셔버렸어. 항상 회의 시간이야. 뭐야? 누구야? <laughs> 아니, 누구야? 동생인가? 동생이겠지? 어머, 왜 저러고 있어? 아이고, 화면 꺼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아, 이렇게. 응? 근데 별로 안 이쁜데, 불꽃놀이가? 겨, 결혼 안 돼! 오늘 너무 행복했어. <laughs> 아... 어, 뭐야? 들었어? 아주 먼 어딘가 정직한 나무꾼이 살았다. 어느 날 나무꾼은 소중한 도끼를 호수에 빠뜨렸다.
아, 못 들어서 좋다는 건가?
물의 여신이 나타났다.
<laughs> 내가, 내가 이겨준 거야, 지금?
어, 나는 금도끼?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예요. 죄송해요. <laughs> 시간이 참 빨라. 하필 머리에 맞았어.
음, 이제 끝났나
봐요. 어, 이렇게 쿠키요미, 어, 게임 해봤고요. 아크 영상이 아니어도, 어, 다른 영상들 이렇게 종종 올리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기다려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쿠바.